안녕하세요. 속물소리 들어가며 남자친구와 파혼한 30대 여성입니다. 결혼 이야기가 나온 이후로 몇 달 동안 제 나름대로 속앓이를 하다가 남자친구에게 허심탄회하게 제 이야기를 했을 뿐인데 이후로 며칠 사이에 저는 물론이고 저희 부모님까지 돈독이 올랐다는 둥 별의별 소리를 다 들었네요. 그런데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만 제가 저 낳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도 아닌데 남자친구 부모님 노후까지 책임져야 할 게 뻔한 결혼을 왜 해야 하냔 말이죠. 남자친구는 결혼하면 시부모님도 제 부모님이나 마찬가지라고 당연한 거라 했지만 그렇다고 시부모님이 저희 부모님처럼 저 자라는 동안 돈 1,000원 쓰신 것도 아닌데 정말이지 생각할수록 너무 뻔뻔한 것 같아요. 결혼해서 몇 년 살다 이혼한 것도 아니고 고작 파혼일 뿐이라지만 그래도 무려 4년의 시간을 함께 했어요. 그래서 그냥 파혼했네 어쩔 수 없지 하고 넘어가기엔 왠지 우라가 치밉니다. 그래서 제 이야기 좀 해보려고요. 흘러 흘러 남자친구 귀에든 남자친구 부모님 귀에든 들어갔으면 하는 마음도 없잖아 있어요. 그러면 그땐 자기들도 알겠죠. 제가 이상한 게 아니라 자기들이 이상한 거란 걸. 일단 남자친구하고 어떻게 만났는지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남자친구하고는 31살에 소개팅으로 만났어요. 그 전까지는 소개팅을 해본 적도 없었는데 당시 제가 새로운 직장으로 이직하고 마음고생을 많이 하던 때였거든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두 번은 꼭 한 동네 살던 친구를 불러내 푸념을 늘어놓기 일쑤였지요. 사실 그때는 제가 워낙 저 힘든 것만 생각하다 보니 그러는 제 꼴이 친구에게 얼마나 부담스럽고 한심하게 보일지 미처 생각도 못했네요. 아무튼 친구가 보기엔 그런 제가 하다못해 연애라도 하면 좀 나아질까 싶었던 모양이에요. 하루는 자기가 소개팅을 해주겠다며 만나보라고 어찌나 성하던지. 그래서 자의반 타의반으로 나가게 됐어요. 그런데 여담이지만 조금 황당했던 건 전 친구가 하도 괜찮은 사람이라며 만나보라길래 친구랑 꽤나 가까운 사이인 줄로만 알았거든요. 하지만 알고 보니 친구가 직접적으로 아는 사이도 아니고 친구 언니의 친구의 오빠라나요. 친구 말로는 조금이라도 더 좋은 사람을 소개해주고 싶어서 자기가 수소문을 한 거였다대요. 하지만 어찌됐건 간에 그렇게 만난 남자친구랑 저는 처음부터 잘 맞았어요. 당시 저는 거북이를 한 마리 키우고 있었는데 남자친구가 거북이에 대해서 어찌나 해박한 지식을 뽐내던지 사실 거북이에 대해서 아는 사람은 흔치 않거든요. 아무튼 그리고 이 밖에도 서로 관심사라던가 취미가 비슷해서 만난 지 3시간이 넘어가도록 대화가 끊어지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 이 사람이 어쩌면 내 반쪽인가? 말은 안 했지만 첫 만남부터 혼자 온갖 상상을 다 했다니까요. 아무튼 이후로 저희는 몇 번의 만남을 더 가졌고 자연스레 연인 사이로 발전했습니다. 처음부터 결혼까지 생각한 만남은 아니었어도 시간이 흐를수록 결혼을 하게 되면 이 사람이랑 하는 게 시기적으로나 여러 가지 면에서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그렇게 만으로 꽉 채운 4년의 시간이 흘러가고 있을 때 남자친구가 먼저 결혼 이야기를 꺼내왔어요. 남자친구는 저보다 4살이 더 많았으니 아무래도 저보다 마음이 급했던 거겠죠. 하지만 저는 남자친구를 좋아하는 마음과는 별개로 결혼을 서두르고 싶은 마음은 없었습니다. 저에게는 결혼과 출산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것이었기에 결혼을 한다는 건 임신과 출산을 한다는 걸 의미했고, 그런 생각을 할 때마다 회사에 돌아왔을 때 내 자리가 있을까 하는 불안감을 떨쳐낼 수가 없었거든요. 하지만 남편은 자기나 저나 한 살이라도 젊을 때 결혼해 안정적인 가정을 꾸리는 게 좋다며 애도 너무 늦게 낳으면 애한테나 저희한테나 좋을 게 없다. 이 밖에도 여러 가지 이유로 저를 계속해서 설득하더라고요. 그리고 듣고 있다 보면 솔직히 아주 틀린 말도 아니었죠. 그래서 그래 그럼 하자 그렇게 된 건데 며칠 뒤 남자친구가 황당한 소리를 하는 거예요. 발단은 제가 우리 결혼에 필요한 예산이라던가 그런 거 계산 좀 해보자고 돈 이야기를 꺼내면서였습니다. 사실 3년을 만났지만 그러는 동안 서로 월급이 얼마나 되는지, 데이트 비용 외 생활비로 얼마 정도 나가고 얼마 정도 모으고 있는지 그런 이야기는 딱히 해본 적이 없었어요. 부모님은 뭐 하시는 분들이신지, 집은 자가인지 전세인지 그런 얘기는 더더욱 해본 적이 없었죠. 애들도 아닌데 그런 이야기도 안 하고 연애를 했냐고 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저희는 데이트 비용은 물론이고 돈 때문에 서로 얼굴 붉힐 일이 없었어요. 그리고 서로 말은 안 해도 눈에 보이는 게 있잖아요. 입고 다니는 거 하고 다니는 거. 그래서 적어도 저는 남자친구 사정을 제 나름대로 어느 정도 가늠하고 있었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것부터가 실수였지만. 아무튼 그 당시에는 제 눈에 보이는 상황만을 너무 믿기도 했고, 한편으론 아무리 남자친구고 여자친구고 해도 굳이 그런 걸 다 알고 알려주고 해야 할 이유가 있을까 싶었네요. 남자친구는 몇 번이나 말하기를 주저하는 눈치였고, 그럴수록 저는 그냥 넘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러지 말고 솔직히 얘기해달라. 나도 오빠가 재벌집 아들이라곤 생각 안 한다면서 웃었죠. 하지만 남자친구의 대답을 듣고 나니 저는 더 이상 웃을 수만은 없었습니다. 알고 보니 주식에 코인까지 하고 있었던 데다가 혼자 살면서 나가는 생활비, 그리고 저한테 말은 못했는데 저랑 연애하는 동안 보이스피싱도 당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한참을 쭈뼛거리더니 한다는 소리가 2천만 원 모았답니다. 참고로 당시 남자친구는 직장생활 10년 차였거든요. 그래서 더더욱 생각지 못한 액수에 정말이지 처음엔 제가 뭘 잘못 들은 줄 알고 제 귀를 의심했다니까요. 그러나 이게 다가 아니었어요. 그나마 그 2천만 원도 통장에 따로 현찰로 딱 있는 게 아니고 혼자 살 집을 구하면서 전세 보증금을 대출을 받았는데 그 대출 중 갚은 돈이 2천만 원이란 소리였거든요. 정말이지 어이가 없고 기도 안 차대요. 오죽하면 저도 모르게 돈을 그거밖에 못 모았는데 프로포즈를 한 거냐 소리가 다 나오더라니까요.
저는 남자친구더러 그러면 결혼한다고 하면 부모님께서 도와주실 생각은 있으신 거냐 물었습니다. 솔직히 2천만 원이 꽤나 충격적이다 보니 말을 조심해서 한다던가 돌려서 말할 여유가 없었어요. 그랬더니 남자친구 말이 그것도 좀 힘들 것 같답니다. 그리고는 하는 얘기가 남자친구가 대학에 들어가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아버님 어머님이 이혼을 하셨는데 이후로 아버님은 옥탑방 하나 구해서 혼자 살고 계시고 어머님은 이모님 댁에 얹혀 살고 계시다고요. 그리고 어머님이 아마 1억 정도 가지고 계실 텐데 자기는 그 돈 달라고는 죽어도 못한답니다. 자기가 그 돈 받으면 어머님한테는 아무것도 남는 게 없다면서. 그리고는 저더러 많이 실망했냐. 자기가 어떻게 쓰면 좋겠냐는데 거기다 대고 무슨 말을 해줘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어머님 돈에 손대기 싫은 거야 이해 못할 건 아니지만 그럼 뭐 결혼은 왜 하자고 한 건가? 솔직히 원망스러운 마음까지 들었거든요. 그리고 저는 고민 끝에 이 이야기를 저희 부모님께 일단 말씀은 드렸습니다. 참고로 저희 집은 아주 대단한 부자는 아니어도 남자친구와 비교하면 비교적 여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노후 준비도 다 되어 있으셨고요. 그래서 감사하게도 자식인 저는 두 분을 경제적으로 도와드려야 한다 그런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어요. 오히려 제가 30 넘어서도 부모님께 종종 도움을 받으면 받았지. 게다가 제가 알기로 제가 결혼한다고만 하면 저희 부모님은 2억 정도는 해주실 생각을 갖고 계셨거든요. 저도 저대로 따로 모아둔 돈도 있었고요. 그래서 결혼을 한다는 건 어디까지나 제 마음에 달린 문제였지 다른 건 크게 신경 쓸 이유가 없을 줄 알았는데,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제 예상대로 남자친구의 사정을 알게 되신 저희 부모님 두 분 다 몹시 언짢아 하셨어요. 화도 많이 내셨고요. 저와 똑같이 준비된 것도 하나도 없이 무슨 프로포즈를 하느냐고 제정신이냐 하시면서 말이죠. 하지만 그래도 부모님은 하지 말라는 말씀보단 저더러 잘 생각하고 후회 없는 결정을 내리라고 얘기해 주셨어요. 만약에 제가 끝까지 이 결혼을 하겠다고 하면 집은 부모님이 해주시겠다고 대신 남자친구한테 하다못해 차 한 대는 어떻게든 해오라고 하라시면서 말이죠. 참고로 차를 해오라고 하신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나름대로 성의를 보고 싶으셨던 건 아닌가 싶기도 하고. 아무튼 이후로 며칠 동안 저는 남자친구의 연락을 피했습니다. 솔직히 만나면 원래 하기로 했던 대로 결혼을 하던지 아니면 헤어지던지 해야 할 것 같았는데 머리로는 헤어지는 게 맞다는 걸 알면서도 차마 입이 떨어지지가 않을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흘러도 뭐 하나 해결되는 것도 없었으니 결국 남자친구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에게 저희 부모님이 하신 말씀을 전했죠. 집 문제는 저희 부모님이 해결해 주실 테니 대신 남자친구한테 차 한 대는 해오라 하셨다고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대번에 하는 말이 자기가 전에 말하지 않았냐면서 그럴 돈이 없다는데 왜 차를 사오라 하시냐며 저희 부모님이 자기가 마음에 안 드니 일부러 그러시는 거 아니냐대요. 그래서 제가 나쁘게만 생각하지 말고 최대한 성의를 보이라는 말씀이시겠지 하고 한마디 했어요. 솔직히 2천만 원밖에 없는 게 자랑도 아니고 그렇다고 얼마나 대단한 일을 하느라 돈을 못 모은 것도 아닌데 뭐 그렇게 당당하냐고. 나는 오빠도 이해가 안 된다 하면서 말이죠. 그리고는 이때 결국 그냥 결혼은 없던 일로 하자고 제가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저는 사실 남자친구가 차를 해오고 못 해오고를 떠나서 이런 상황 자체를 저한테 좀 미안해했으면 했었거든요. 아니면 알겠다고 어떻게든 한번 해보겠다고 말이라도 그렇게 해주던가. 그런데 이건 뭐 거의 배째라는 식이었으니 저도 오만 정이 뚝 떨어지더라니까요. 그런데 그렇게 이별을 고하고 열흘쯤 지났나 남자친구에게 연락이 왔어요. 자기가 자기 어머니하고 이야기를 해봤다며 만나서 얘기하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말하자면 못 이긴 척 나갔습니다. 이별이라는 게 역시나 쉬운 게 아니었거든요. 그것도 제가 제일 정신적으로 힘들고 지칠 때 만나 나름대로 고마운 기억도 많다 보니 말이죠. 그런데 이런 마음이 남자친구와 남자친구 어머니를 만나면서 와르르 무너져 버렸습니다. 남자친구의 어머니가 생각지도 못한 말씀을 하셨거든요. 제가 카페에 도착했을 땐 남자친구와 남자친구 어머니가 먼저 나와 있었는데 저더러 왔냐 고생했다 그런 말은커녕 앉으라는 말도 없이 본론만 얘기하자 하시더니 저희 집에서 해준다는 집이 어디에 있는 얼마짜리냐 뭐 그런 걸 물어보시대요. 뿐만 아니라 집은 뭐 공동명의로 해주시는 거냐고요. 당혹스러웠지만 제가 그런 건 저는 잘 모르니 저희 부모님하고 이야기를 해보시는 게 좋겠다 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 말씀이 뭐 어찌되든 상관없다면서 저희 집에서 해오라는 차는 당신이 사줄 거니 걱정하지 말랍니다. 다만 저희 쪽이 얼마나 대단한 집이라고 그런 조건을 다는 건지 모르겠다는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데 여러 가지로 생각이 많아지더라고요. 하지만 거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어머님을 만나뵌 지 한 일주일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그 사이 남자친구도 저희 부모님께 인사를 드렸고 그래서 이제 슬슬 부모님들끼리 만날 일정을 잡으려던 차였죠. 그런데 남자친구가 먼저 할 이야기가 있다더니 어머님이 이모님 집에서 나오셔야 될 것 같다는 거예요. 이모님 딸이 사정이 생겨 이모님 집에 들어와 살게 되었는데 그 일로 어머님이 그 집에 있기가 어려워지셨다나요? 어머님 입장은 그래도 당신이 먼저 들어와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방을 비워달라는 게 말이 되냐 버티시는 중이셨고 이모님은 그래도 딸이 들어와 산다는데 어쩌겠냐며 나가달라셨다나요? 뭐 솔직히 남의 집안일이니 제가 이러쿵저러쿵 할 일은 아니었지만 어쨌든 남자친구 이야기를 들었을 땐 어머님이 오래 계시지는 못하겠구나 싶었죠. 아무튼 그래서 어머님이 난처하시겠네 하니까 남자친구가 한다는 말이 그래서 말인데 신혼집이 준비되는 대로 어머님을 와 계시게 해야겠다는 거예요. 생각지도 못한 남자친구의 말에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어머님을 좋아하고 안 좋아하고를 떠나서 어머님 사정이 딱하고 아니고를 떠나서 저도 제 신혼에 대한 나름의 로망이 있기도 했고 솔직히 저 조금이라도 편하게 시작하라고 저희 부모님이 신혼집 문제는 해결해 주시겠다 하신 건데 거기다 어머님부터 모시자니 생각만 해도 머리 아프고 기분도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무래도 그건 좀 어렵겠다 했어요. 나도 그렇게 되면 내 부모님 볼 낯이 없다고, 그리고 언제까지 계셔야 할지도 모르는데 책임지지 못할 일은 시작도 하고 싶지 않다고 했죠. 하지만 남자친구는 저더러 너무한다면서 이게 사실 저희 부모님 때문이나 마찬가지랍니다. 저희 부모님이 차를 사오라고 억지를 쓰시는 바람에 자기 어머니가 돈을 쓰셔야 되고 그래서 따로 방을 구하기가 어렵게 되신 거라나요. 그러면서 와 계시는 게 싫다 하면 뭐 어머님더러 길바닥에서 지내시라는 거냐며 너무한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제가 정 못 모시고 살겠다 하면 어쩌겠냐고 자기가 월세라도 하나 구해드리고 그 월세랑 생활비를 대드리겠다는데 정말 기도 안 차더라고요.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양심도 없냐고 뻔뻔하다 그래버렸어요. 그랬더니 저더러 말을 왜 그따위로 하냐면서 그러니까 돈 없다는데 왜 꾸역꾸역 차라도 사오라는 거냐며 저랑 저희 부모님이 못되고 이상한 거랍니다. 솔직히 집 사줄 능력이 되면 기왕 해주는 김에 차도 한 대 사줄 수 있는 거 아니냐고. 그게 아니면 차는 저랑 자기랑 결혼하고 나서 할부로 사고 같이 갚아나갈 수도 있는 거 아니냐며 말이죠. 그리고 저는 그런 남자친구가 어이없는 건 물론이고 괘씸한 생각까지 들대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이 무슨 자선사업가냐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우리 부모님이 집을 해주신다는데 차 정도는 말씀하실 수도 있는 거 아니냐. 그리고 정 어려울 것 같으면 차라리 어렵다 미안하다 하지 왜 억지를 쓰냐면서요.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저희 부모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사위 될 사람 남편 될 사람 자존심이니 인격이니 그런 건 안중에도 없는가 보답니다. 그리고는 저더러 그렇게 살지 말라길래 저도 질세라 너야말로 거지근성 버리고 네 엄마랑 알콩달콩 재미지게 살라 했죠. 그리고 그렇게 저희는 두 번째 파혼을 감행했고 이때는 처음과 달리 뭐 좋았던 기억이고 뭐고 생각나는 것도 없었어요. 오히려 곰곰이 곱씹을수록 재수없고 날 얼마나 호구로 봤으면 집 해오는 김에 차도 해오라는 헛소리를 할 수가 있나 싶고 하지만 이미 파혼한 마당에 쫓아가서 뭐라 하는 것도 웃기고 그래서 솔직히 넘어지면 콱 코나 깨져라 그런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한두 달 정도 지났나 또 연락이 왔습니다.
한다는 말이 자기가 그냥 다 잘못했다면서 자기 좀 받아주면 안 되겠냐 그러더라고요. 자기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자기 인생에서 저 같은 여자는 또 못 만날 것 같다면서 자기가 잠깐 눈에 뭐가 씌었었나 보다고 저만 원하면 어머님하고도 연락 끊고 살겠다나요? 제가 됐다고 멀쩡한 모자 사이 갈라놓았다고 욕먹을 일 있냐 관심 없다 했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가 말한 것처럼 저도 똑같이 말해줬어요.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나야말로 하마터면 내 인생에서 제일 잘못된 결정을 내릴 뻔했다고, 너랑 헤어진 건 정말 신의 한 수였다고 말이죠. 그랬더니 찌질한 남자친구가 하는 말이 여자가 한 남자랑 4년이나 사귀었으면 그거 결혼한 거나 마찬가지라고 그러니까 어차피 저는 자기 아니면 누구와도 결혼 못할 거라나요? 아니 지랑 나랑 동거를 했나 뭘 했나. 기도 안 차서 두고 보라고 했네요. 솔직히 남자친구랑 파혼하는 과정에 기도 너무 빨리고 말 그대로 있는 대로 진이 빠져서 당분간 연애니 결혼이니 그런 쪽으론 요만큼도 의지가 없어요. 그래도 저 하나 사랑하는 마음은 진짜라 믿었기에 친정 부모님한테 그렇게 손까지 벌려가며 어떻게든 한 가정을 이루고 같이 잘 살아보려고 했건만 무능력한 건 둘째치고 욕심만 사나워가지고 손해는 조금도 안 보려고 하고 생각할수록 괘씸할 뿐이네요. 아무튼 이제 다 끝났고 이렇게 속 시원하게 욕도 했으니 지금부터는 이름 석자도 잊겠습니다.